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이죠. 오늘의 메이크업 주제는요, 제가 최근에 이 네이쳐리퍼블릭 삼십구짜리 섀도우 팔레트를 구매를 했는데 오늘 온 거예요. 근데 제가 보자마자 와, 이거 진짜 버릴 것 하나 없는 그런 구성의 팔레트다 라고 해가지고 빨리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나갈 일도 없는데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아이 메이크업도 요걸로 했고, 블러셔도 오늘 요 제품으로 했고, 아이브로우도 요 제품으로 했어요. 입술까지 해보고 싶었는데 그럴 순 없잖아요. 그럼 오늘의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비리릭! 피부 메이크업은 엄청 빠르게 하고 지나갈게요. 오늘의 메인은 이 전체적인 메이크업이라기보다 저 네이쳐리퍼블릭 팔레트가 오늘의 메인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은 오늘 되게 오랜만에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팅 파운데이션을 사용해볼 거예요. 이번에 이삿짐 풀면서 아 맞다, 이런 파운데이션도 있었지 했었던 파운데이션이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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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섀도우 팔레트를 쓰고 싶어요. 이 파운데이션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아, 너무 대충 하나? <laughs> 짠! 피부 메이크업은 정말 대충! 드디어 이제 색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팔레트로 되게 앙증맞지 않나요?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작아요. 화면으로는 되게 좀 커 보이는 경향이 있네요. 아무튼 저는 오늘 이 섀도우로 어, 눈썹, 아이 메이크업, 블러셔까지 해보도록 할 거예요. 아이브로우, 눈썹으로는 어떤 게 좋을까요? 저는 음, 얘로, 얘가 제일 정직한 브라운 같은 느낌이거든요. 얘로 눈썹을 한번 그려보고 얘로 좀 깊이감을 넣어주던지 하겠습니다. 와, 기대된다. <laughs> 여기 거울이 없는데 자꾸 이걸 보게 돼요. 거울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네. 근데 아무래도 여기 끝에 원래 눈썹이 안 난 부분은 펜슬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되게 이상하죠? 원래 브로우 파우더 같은 걸로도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라인 같은 거는 펜슬로 다듬어주는 게 좋아요. 눈썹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앞에까지 조금 더 끌어오면 좋겠죠? 이거는 지금까지 그렸던 브라운 컬러 말고 그것보다 조금 더 연한 색 섀도우로 끌어올까 봐요. 조금 전에 쓴 색이 요건데 요거를 사용해서 요 앞머리를 살짝 좀 끌어올게요. 그 다음에 노즈 쉐딩까지 한번 해볼게요. 노즈 쉐딩은 뭐로 할까? 노즈 쉐딩은 살짝 그레이빛이 도는 요 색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좀 진하긴 하다. 브러쉬에 이렇게 묻혔다가 이렇게 손등이나 아니면은 티슈에다가 살짝 양을 덜어내준 다음에 쓰면은 괜찮겠네요.
메이크업 입문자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컬러들이 워낙 베이직하게 되게 잘 나와서 음, 노즈 쉐딩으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조금 양 조절을 해야 되긴 하지만 음, 눈썹이랑 쉐딩까지 하는 거는 지금까지 되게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뷰러로 속눈썹 컬링 먼저 해주고 섀도우 들어갈게요. 하, 사실 어, 컬러가 되게 다양하고 약간 데일리부터 스모키까지 할 수 있고 약간 핑크빛 메이크업, 로즈빛 메이크업, 또 짙은 브라운 메이크업 정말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컬러 구성이기 때문에 어떤 메이크업을 할지 정하진 않았어요. 일단 이 브라운 컬러들이 되게 잘 나왔거든요. 기본적으로 무펄이고 쉐딩한 거 보면 발림성도 되게 좋아요. 뭉치지 않고. 그래서 브라운 계열보다는 약간 로즈빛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브라운은 이제 색조합하기도 굉장히 쉬운 편이기 때문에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최근에 메이크업을 되게 연하게 하고 돌아다녔거든요. 아이 메이크업은 많은 제품을 쓰긴 했지만 다른 사람들이 보면 티 안 나는 그런 메이크업을 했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진하게 해볼까 봐요. 처음에는 얘를 써볼 거예요. 살짝 핑크 살구 빛이 나는 그런 섀도우인데 데일리로 이거 하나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가루날림이 살짝 있긴 한데 워낙에 옅은 컬러기도 하고 해서 크게 신경 쓰이진 않는 것 같아요. 컬러들이 진짜 잘 나왔어요. 원래 이런 거는 거의 내가 쓸 수 있는 색은 몇 가지로 정해져 있고 대부분이 못 쓰는 색? 그런 색으로 구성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대부분이 내가 쓸 수 있는 색이고 이 색이 발색이 그렇게 진하지 않는 그냥 이렇게 은은한 색이라서 데일리로 쓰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 얼굴과 나란히 했을 때의 색감이 더 정확하거든요. 방금 전에 요걸 쓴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걸 써볼게요. 발색이 생각보다도 더 연한 것 같아요. 그렇게 진하진 않네요. 그래서 이게 좀 저는 좀 톤 다운된 색으로 발색될 줄 알았는데 이 보이는 색보다 조금 더 채도가 높게 발색이 되는 편이에요. 이번에는 이 색을 써볼게요. 이게 마냥 브라운은 아닌 살짝 보랏빛, 와인빛이 살짝 도는 그런 무펄의 짙은 브라운이에요. 눈 끝에다가 이게 색이 착 밀착되질 않는 것 같아요. 피그먼트가 피부에 착 달라붙으면서 발색이 잘 나와야 되는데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대신에 색은 되게 예쁜데요?
색이 되게 오묘한데 화면에는 그냥 브라운으로 표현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언더에도 일단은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줄게요. 마몽드 제품을 쓸 건데 처음 써보는 거예요, 지금. 지속력이 어떨지. <laughs> 지금 배가 많이 나와서 이렇게 앉아있는 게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계속 한숨 쉬게 돼. 호흡이 좀 힘들어요. 이제 아기가 커지면서 폐를 누르나 봐요. 이번에는 조금 더 짙은 색을 써볼까 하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 컬러감에 어울리는 짙은 색은 방금 사용한 요거밖에 없어요. 제일 짙은 색은 약간 회기? 그레이빛 도는 그런 블랙이거든요. 그래서 얘랑 얘랑 섞어서 한번 해줄까 봐요. 약간 이번에는 문지르듯이 말고 찍어주듯이 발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찍어주듯이. 근데 이 블랙에 가까운 이 섀도우가 가루날림이 좀 있네요. 저는 이거 섀도우 행사할 때 사서 오십 퍼센트 할인 값에 구매를 했거든요. 그럼 가격 대비 되게 괜찮은 거 아니에요? 섀도우가 지금 이게 몇 색이야? 삼십 색인데 이만 얼마에 사면은 되게 잘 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괜찮은 색 다섯 개만 있어도 본전 뽑는 거잖아요. 아, 숨차. 어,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데요, 지금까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색도 예쁜데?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눈 앞머리랑 애교살이 있는 그런 아이보리 쉬머 섀도우 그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건 없어요. 살짝 요 쉬머 레드 한번 올려볼까요? 요거? 요 눈 끝 쪽 위주로 한번 올려볼게요. 이번에는 여기 있는 살짝 주황빛 도는 그런 브라운으로 이 언더 점막을 더 선명하게, 이 완전 앞머리는 아까 살짝 와인빛 도는 브라운으로 조금 더 강조를 해주고 있어요. 이 언더 끝 부분이 조금 더 진하면 좋을 것 같아서 다시 와인빛이랑 검은색이랑 섞어서 얘가 지금 쉬머 섀도우인가? 아, 여기 그 아이보리 쉬머 섀도우가 있네요. 근데 엄청 막 영롱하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의 섀도우예요. 얘를 눈 앞머리랑 언더를 이어줄게요. 그쵸? 엄청 막 그렇게 튀는 색은 아니고 아무리 많이 발라도 이거 이상은 반짝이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제가 피부 상태가 굉장히 안 좋네요. 어제 엄청 힘들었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블러셔까지 해볼게요. 파운데이션 선택을 잘못했다. 피부가 오늘 상태가 안 좋은데 얘는 살짝 매트하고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는 것뿐만 아니라 좀 푸석푸석해 보이는 어쩔 때는 그런 표현을 해주는데 오늘 파운데이션 선택을 잘못했다. 두 가지를 써볼게요. 얘를 먼저 써보고 그 다음에 요거. 일부러 브러쉬도 조금 작은 걸 가져왔어요. 다른 컬러 안 묻게. 다른 색이 좀 묻을 수도 있지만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마스카라는 마지막에 할게요. 까먹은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위에 줄에 있었던 거 좀 아래쪽으로 발라서 성숙한 느낌이 좀 많이 들도록, 원래는 요쯤에 발랐다면 오늘은 살짝 아래쪽으로. 음, 은은하게 색 괜찮네요. 지금 너무 밝아졌죠? 음, 은은하게 색 되게 괜찮은데요? 입술 색은 살짝 환자로 만들어준 다음에 스틸라 컬러 밤 립스틱 처음 발라보는 거예요. 네. 살짝. 되게 민트 향 난다. 이 메이크업이랑은 어울리진 않지만 되게 예쁜데? 여기에다가 저는 마몽드 벨벳 레드를 살짝 어, 훅 싸해 입술이. 음, 음, 이렇게 잘 어울리네요. 마스카라, 마스카라까지. 마스카라까지 해볼게요. 마스카라. 역시 입술과 블러셔를 올려야 사람이 좀 환자에서 벗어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저 살이 많이 올랐죠, 얼굴이. 입술이 아직도 싸해요. 오, 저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오늘 어, 블러셔도 이 밑쪽으로 살짝 바른 것도 완벽했고 입술 색도 잘 어울리고요. 피부 메이크업만 깔끔하게 썼더라면 너무 흥분한 나머지 아무렇게나 했던 게 좀 후회가 되네요.
그쵸? 눈, 아이 메이크업도 은은하게 살짝 붉은빛 올라오면서 너무 튀지 않게 브라운 그런 톤이 톤 다운 시켜줘서, 그리고 오히려 이 쉬머 섀도우가 너무 막 광택감이 나는 그런 쉬머 섀도우가 아니고 은은하기 때문에 오히려 메이크업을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머리까지 좀 하고 왔는데요. 아, 조금 더 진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메이크업을 조금 더 진하게 바꿔보려고요. 그쵸? 조금 아쉽죠? 음, 음영감을 더 넣어주려면 아까 요, 오! 요 색을 과감하게 넓게 발라보려고요. 끝! 끝입니다. 앞머리 고데기 영상 요청이 되게 많아가지고 곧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꼭 헤어 튜토리얼 같은 거는 나 혼자 하면은 되게 어, 수정 없이 한 번에 싹싹 잘 하는데 촬영만 했다 하면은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런 헤어 징크스가 있어가지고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제가 예전과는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차이점이 있다면 미리 알려드리자면 장비가 바뀌었어요. 그래도 장비가 바뀌었으니까 그래도 예전보다는 어, 버벅대지 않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이번 주말쯤에 촬영을 해볼까 해요. 그럼 오늘의 어, 네이쳐리퍼블릭 삼십구짜리 섀도우 팔레트 리뷰와 함께하는 메이크업 튜토리얼은 여기서 마쳐볼게요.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추천해요. 이게 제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원대에 구매를 했지만 원래 가격이 사만 원대거든요. 충분히 활용도 높은 그런 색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전혀 아깝지 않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또 쓰기에는 난해한 컬러가 전혀 없기 때문에 진짜 다양하게 매일매일 활용할 수 있는 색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한번 사두시면 절대 절대 후회 없으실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 저는 블러셔로도 활용을 했죠. 그럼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 안녕!